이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캐기 위하여. 제목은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 증거합니다. 몇 주간에 걸쳐서 계속 그 기름 이야기 그리고 주님 오실 길을 밝히는 등불 이야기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신 금기름, 금기름으로 우리가 등불을 잘 밝히자. 무슨 뜻인가 하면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또 다윗에게 이어지게 하셔서 다윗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다윗에게 또 등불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즉 다윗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셨는데 다윗이 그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온전하게 믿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등불이 있었다고 이야기하시죠. 그러니까 스가랴 선지자에게 허락하셨던 그 금기름이 오늘 또 모세에게는 또 등잔불을 성막 안에 등대를 관리하는 그 규를 통해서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켜기 위하여 했습니다. 감람은 창세기 팔 장에 보게 되면 노아의 홍수 끝난 시점에 비가 그치고 이제 온 땅에 찼던 그 물이 조금 줄어들고 있죠. 그때 노아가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근데 그냥 돌아왔어요. 일, 칠 일을 또 기다렸다가 내보내니 저녁에 비둘기가 돌아오는데 그 잎에 감람 새 잎사귀, new leaf, new leaves. 영어 됩니까? 감람 새 잎사귀를 들고 옵니다. 저녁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시간이 그 저녁이었죠. 보니까 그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감람 새 잎사귀는 바로 우리에게 어떤 생명과 부활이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즉 홍수 심판을 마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감람 새 잎사귀를 통하여 감람나무와 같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복음을 허락하실 것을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통해서 이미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을 이어오면서 오늘 또 성막 가운데 등대를 밝히면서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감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 십자가 생명의 복음, 그것을 정확하게 증거하는 것이 바로 순결한 기름인 겁니다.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말고 등잔불을 켤지 마.
끊이지 말고 등잔불을 켤지면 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시몬과 안나 선지자처럼 늘 끊임없이 메시아 오실 것을, 언약의 말씀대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죠. 그냥 이 땅의 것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는 그 마음이 바로 순결한 기름으로 밝히는 등잔불이 되는 것이죠. 삼 절입니다. 아론의 회막은 증거궤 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아론은 제사장을 예표하죠. 주의 종들입니다. 더 크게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등잔불을 관리하라는 겁니다. 즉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안나와 시몬이 그랬던 것처럼, 구약의 선지자들 지냈던 것처럼 언약의 말씀을 믿고 믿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등잔불을 늘 밝히라는 말이죠. 이것 그대로 했던 것이 바로 누굽니까? 열 처자 중에 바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였죠. 등잔불을 켜다가 정리하다가 지쳐서 잠깐 졸 때도 있지만은 신랑이다 하는 소리가 들릴 때는 늘 등불을 밝힐 수 있도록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 순결한 기름, 금기름을 늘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가 사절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대 위에 등잔불을 끊이지 않고 정리할지라 늘 깨어 기도하라 그랬습니까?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가시기 전에 제자들도 졸았죠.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한시 동안도 깨어있을 수가 없더냐 그랬죠. 보니까 마지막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등잔불 정리하는 것. 다시 오실 주님을 믿고 믿고 믿음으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취하여, 고운 가루, 그죠? 고운 가루. 예수님께서는 가루가 되는 그런 고난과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그러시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죠. 그걸 지금 레위기 이십사 장 여기서 등잔불, 그리고 그러고 진설병, 생명의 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떡 열두를 굽되 떡 열두를 구우라고 하냐. 열둘이면 아시죠? 그죠? 구약의 열두 지파, 또 주님의 열두 사도들. 그냥 구약시대, 신약시대 계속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떡, 생명의 양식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굽되 성령의 감동으로 그것을 잘 먹어야 되겠죠. 매 덩이를 에바 십분의 일로 하여 에바 십분의 이, 십분의 일 플러스 십분의 일이죠. 유대인을 위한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여러분들 성경에서 구약에서 계속 십분의 일을 들었다 할 땐, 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메시아를 믿어야 되는 믿음으로 여러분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서 물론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우리가 십분의 일, 우리 또 수입에서 십분의 일 드리는 기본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십분의 일, 십일조라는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십분의 일의 영적인 의미는 나를 위하여 생명을 비롯하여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에 십분의 일을 드렸죠. 그러니까. 그렇게 봐서 아브라함이 허락하시는 그 언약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그대로 믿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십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유대인들을 위한 십분의 일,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리고 우리 이방교회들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 복음, 생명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유대인과 이방교회 하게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온 천하 만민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죠? 생명의 복음, 십자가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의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죽은 자의 부활과 산자의 휴거, 십자가 복음을 그대로 증거하신 것이죠. 많은 교회들이 죽은 자의 부활은 증거하고 있는데 마지막 때 산자의 휴거에 대한 복음은 증거하지 않고 있죠. 이것이 조금 아쉬운 겁니다. 그러니까 깊이 깨달으셔서 여러분들 산자의 휴거, 복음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성경을 연구했지만 율법 속에 감춰진 가죽옷, 그죠? 그 생명의 십자가의 복음을 찾아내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복음의 말씀대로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 살아가는 우리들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 복음 믿는다고 하면서도 천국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이 땅은 이 땅의 것만 구하는 것이 복음의 전부인 양 생각하고 있다면 휴거의 나팔 울려 퍼질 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늘 깨어서 순결한 기름, 금기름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앞 순결한 상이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이 진설하고 여섯이 진설하고 육천 년 역사 동안 아담과 하와 타락한 이후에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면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양식으로 이 인류를 인도해 오신 것입니다. 넌 또 정결한 유향을 그 매줄 위에 두고, 정결한 유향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앞에 생명의 떡이 있고 진설이 되어 있고 그 위에 정결한 유향을 둬라. 이것은 즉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라는 겁니다. 언약의 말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다윗에게 허락하신 언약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도록 이루어지도록 그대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필요에 따라서 우리 육신의 것을 구할 때도 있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제자들을 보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죠. 그냥 사도행전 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주님께서 그냥 빛나는 변화체에 대해서 올라가는데 사도 요한과 베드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 천사가 그러죠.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예수께서 올라가신 걸 보고 있느냐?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시더라. 제자들 놀라가지고 자세히 보고 있다고 성경에 기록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자세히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순결한 기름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바로 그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그것이 바로 정결한 유향을 그 메주리에 두사 기념물로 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말이죠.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항상 매 안식일에 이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할지니. 그냥 안식일에 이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한다. 저 안식일에 주일에 와서 늘 이러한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영혼의 양식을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세상도 세상 소리 듣기 좋은 소리 듣는 것이 아니고 늘 회개하려는 우리의 마음에 찔리는 소리를 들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또 이러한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안식일 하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냥 이 땅에 와서 그냥 주일날 예배드리러 돌아가면 됐다 하는데, 안식이란 것은 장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스리실 그날에 영원한 안식이 있을 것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예표하는 날이 바로 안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마지막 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안식을 가서 예배 드렸다고 그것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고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 언제 오십니까? 주님 오시옵소서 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삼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영원한 안식을 예표하는 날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지금 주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가랴서 한번 말씀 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스가랴서 삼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나의 종 새 싹을 주어서 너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가랴 삼 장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내가 내 종 순을 나게 하리라. 내 종 싸게 하리라. 생명이 싸게 나게 하리라. 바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태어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신령한 산돌이신 예수님을 말한 거죠. 그 돌에 뭐가 있습니까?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에 가보게 되면 하나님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일곱 눈이 있지 않습니까? 즉 말씀이신 육, 말씀이신 그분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일곱 눈을 가지고 오신 것입니다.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일곱 눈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말씀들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신단 말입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 이 땅의 죄악을 다 어떻게 자기 하셨고 실체적으로 그 일어나는 일이 주님께서 지상 재림하신 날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입니다. 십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실체적으로 주실 영원한 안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주일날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할 그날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면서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가 주일날 꼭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주일날 형식적으로 율법적으로 그냥 예배드렸다 그냥 주일 지켰다고 만족할 것이 아니고 그냥 정말 내가 오늘 주일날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진정으로 주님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무화과와 그냥 포도나무 감람나무 아래로 초대하셔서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을 사모하며 믿고 기다리는가. 할렐루야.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요 금기름이요 감람으로 찧은 순결한 기름을 준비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 떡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할렐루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지극히 거룩함이란 것은 뭐냐? 육체적으로 우리가 뭐 죄 짓지 마라 그런 수준이 아니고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먹는데 다른 것과 섞여 있는 그런 혼합된 그런 양식을 먹는 것이 아니고 순결한 감람으로 찧어낸 기름, 금기름, 금기름으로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먹을 때, 생명의 양식을 먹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극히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주님께서 그러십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 내가 다른 것을 먹은 것이 있는가? 다른 것으로 내 영혼의 옷을, 의의 옷을, 예수의 옷을 더럽히는 것이 없는가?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두루마기를 빤 자들이 복이 있나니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영원한 권세를 얻게 하람이니라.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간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휴거 신부로서 참여한 것을 말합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주실 영원한 기업을 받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어떤 사람입니까? 슬기로운 처녀같이 금기름으로 감람으로 찧어낸 순결한 기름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기다리면서 등불을 밝히는 그런 자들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 이런 자리에 생명의 양식 순결한 감람으로 찧어낸 기름을 마시고 또 금기름으로 준비하셔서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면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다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지난주 금기름에 이어서 오늘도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으로 마지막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거룩함을 아버지 하나님 지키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늘 아버지 한 떡 열둘 군 생명의 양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위에 더하여 정결한 유황으로 아버지 우리가 등불을 밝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감람으로 지은 순결한 기름과 같은 그런 말씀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고개를 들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 오실 길에 등불을 우리가 환히 밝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예. 저희 같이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같이 함께 찬양하고 또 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우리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 받음을, 받은 말씀을 가지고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또 주시고 주님, 주님의 것을 그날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정말 그날을 또 기도함으로 기름을 등, 기름과 등불을 준비하여 순결을 채워주시기 원하고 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다리는 아버지 되게 해주시고 또 불쌍한 우리 아버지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보고 깨달아 아버지 우리가 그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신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두루마기를 받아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쓰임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쓰임받지 않도록 이 세상에 기름을 받아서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그 순결한 기름을 주시옵소서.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 네. 또 어, 받은 말씀을 또 귀한 어, 나눔으로 또 함께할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도 뭐 역시 저부터 어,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감람 또 기름에 대한 어, 말씀을 들으면서 어, 하나님의 그 오심을 기다리는 마음을 갖는 것, 어, 우리가 반복해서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렇게 요즘 바쁜 뭔가 정신이 없는 이런 삶에서 어, 때때로 주님의 오심을 좀 잊어버리는 순간들이 좀 있는데, 또 이런 말씀을 들음으로써 제가 그, 어, 주님의 오실 것을 또, 어, 기대함으로, 어, 잊지 않고 그거를 인지하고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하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어떤 거룩한 신부로서 그 두루마기를 빠는 것이 그 쉽지가 않더라고요, 참. 그런데 그거를 또 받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 기도함으로써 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해 주실 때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을 줄로 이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런 기도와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좀, 어, 참 귀한 것이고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또 나눔을 마치고요. 최인호 성도님 오늘 좀 말씀 들으면서 어떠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강준 오빠 나가서 좋겠어요.
네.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예, 아주 좋습니다. 또 이렇게 매번 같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함께 하셔서 이렇게 귀한 또 짧, 짧지만 강력한 나눔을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아미니 목사님께서도 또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람,
얼굴 안 나온다 그래.
얼굴이 안 나와가지고요.
감람류, 어,
나문희 목사님 좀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보면 하나님이 세우실 때 제사장, 선지자, 왕 이런 기름 부어 세울 때 그때 감람유를 붓거든요. 네.
음,
그게 뭐냐, 감람유를 부어서 세우는 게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부으신다라는 뜻이야, 오늘날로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세우셨다라는 증거로 거룩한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어, 사사기에서도 구장에 가보면 감람나무한테 네가 우리의 왕이 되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그러니까 뭐야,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들, 하나님의 영을 부은 자들, 감람유를 부은 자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뭐야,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기름 부은 자, 성령을 부은 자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음,
어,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거룩한 기름을 받은 자들가 오늘날은 만인 제사장, 우리는 다 기름 부어 세운 거야. 예, 성령이 임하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어, 우리가 거룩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어, 이 기름이 떨어지면 거룩함도 잊어버려.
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없어요.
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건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기름이 자꾸 부어져야 할 수 있는 거야. 기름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음,
그래서 그 기름이 마르지 않도록, 어, 그러니까 하나님도 날마다 점검하라.
음, 음,
기름이 마르지 않고 날마다 불이 켜져 있게 하라, 성전에.
음,
그래서 감람유를 계속 갖다 붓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우리도 계속 불을 밝히며 그 거룩한 기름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 어, 날마다 어, 말씀과 기도로 채우는, 그게 없이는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러한 올 한 해가 되도록 더욱 애쓰고 힘써서 날마다 거룩한 기름으로 불 밝히는 역할을 잘 감당하시길 에, 하나님 앞에 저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 저희가 거룩한 제사장의 그 등불을 관리하는 그 등불 꺼트리면 안 되잖아요. 또 날마다 그런 어, 그 아까 김모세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가지고 어, 참 그런 그 우리가 다 한 명의 제사장으로서 또 그런 맞습니까? 예, 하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음.
<laughs> 아, 예.
그럼 끝내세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이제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참 너무나 귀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들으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 쭉 들으면서 좌니챙이라는 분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즘에 그 뭐 십이 년 동안 복역을 하시다가 외국 분이신데 이렇게 그 나오셔가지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가지고 지금 참 뭐 핫한 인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분이 또 많이 생각이 났는데 저도 더 힘입어가지고 날마다 기름을 관리하고 등불을 꺼트리면 되지, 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팔소리 함께 찬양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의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거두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하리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들은 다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뵈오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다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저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